네, 안녕하세요. OK저축은행 브리온 모건입니다. 오늘 LCK 어워즈 시상식에 갔는데 오늘 한번 셀프 캠으로 한번 잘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차에서 만납시다, 여러분. 차에서 봬요. 치즈. 뭔가 저번 어워즈 갔을 때는 다 같이 가서 뭔가 재밌었는데 오늘 뭔가 좀 떨리네요. 긴장됩니다. 정장은 또 저번 이제 어워즈 갈 때 저희 회사에서 단체로 저희 맞춰주신 그 정장과 구두를 신고 갑니다. 짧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짧게 하려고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임팩트 있게 한번 짧고 굵게 가봅시다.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저 말고 없었어요. 전 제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장을 딱 정하라 했을 때 전 저밖에 생각이 안 났습니다.
상호 선수도 제일 맞춤 같다고 하던데.
지금 제가 이제 올해 3년 차니까 내년에 또 주장해서 잘 해나가야죠. 팀 분위기 일단 제가 주장이 이번에 됐기 때문에 좀 까불까불거리진 못하지만 그래도 분위기가 되게 좋아서 뭐 나빠지면 다시 까불까불 하겠지만 지금은 되게 좋습니다.
좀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하나 있을까요?
저희가 언제 한번 고깃집을 먹으러 갔는데 이제 저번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든 막 더치페이라든지 이제 뭐 어떻게든 아 아니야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좀 피했는데 이번에 이제 막 이제 기도원 선수나 MB 선수 같은 경우는 자기가 산다고 막 이러길래 어 뭐야 오 잘 먹을게 이랬어요.
아,
제가 살라 하는데 막 사겠다고 하니까 이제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한두 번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그래 원래 처음엔 다 그런 거야 이러다가 네. 주장이 제가 다음에 사야죠. 아니네, 샀네. 다음에 홍주 차례네요. 홍콩 먼저 한번 사가지고.
아, <laughs> 모건 선수 혹시 지금 룸메이트 누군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혼방이 됐습니다, 여러분. 일단 그 기도원 선수랑 카리스 선수 제 둘만 같은 방 쓰고 나머지 다 독방입니다.
전에 쓰는 것보다 혼자 쓰는 게 더 편한가요, 혹시?
아니 일단 아침에 눈치 안 보고 일어나도 돼서 맨날 중환이 형이랑 같은 방 썼을 때는 제가 좀 일찍 일어난단 말이에요. 한 11시 50분 정도 일어나는데 그렇게 일찍도 아니거든요. 근데 막 어떻게든 11시, 12시 20분에 알람을 맞춰라. 아, 미안하다, 한 번만 11시 50분 해보자 이러면서 막 제가 또 2층 침대여가지고 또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눈치 안 보고 좀 편히 일어날 수 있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네요.
그럼 딱 이제 주장으로서 딱 봤을 때 콘텐츠 좀 많이 찍으면 좋겠는 선수가 있는지 좀 추천해 주신다면 저희.
그 반장님이 모범을 보이셔서 좀 더 많이 찍으셔야 되지 않나. 그러면 나머지 이제 반장을 따르는 사람들도 아유, 반장이 저렇게 많이 찍는데 나도 한두 가지 더 찍자 이러면서 할 수 있으니까 반장님의 모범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아, 네, 여러분. 지금 이제 어워즈 가는 길인데 이제 가서 또 멋있게 메이크업하고 또 그러고 뵙겠습니다. 안녕.
멋있어, 멋있어. 아, 이걸로 하실 거예요?
너희 다 왔어? 다 왔어?
Hi, 아, 오늘 잘생겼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 슈퍼스타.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헤어 약간 어떤 식으로 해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번에는 이제 반을 거의 다 까가지고 이번에는 그거 말고 다른 걸로 한번 해보자 해서 잘해주셔가지고 네. 마음에 드네요. 네.
너무
잠깐만요. 가만히 렌즈 좀 거울 좀 보세요. 제가 맞출게요. 제가 맞출게요.
보이세요?
네. 갈까요?
아시죠?
네. 어? 여기 있는 거지 뭐. 형 오랜만이야. 아, 혼자야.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너무 잘생겼는데?
자, 어디 앉지? 여기 앉을게요. 네.
혼자 왔어?
나 혼자 왔어.
혼자 하면 왜 이렇게 뭐하고 지내 요새?
너처럼 지내?
연습밖에 안 해?
<laughs>
주말에 쉬었 어떻게?
이제 하루만?
하루씩만.
어.
하겠지.
그래. 다 비슷해.
메이플 하나 해?
난 딴 게임을 안 하지. 앉아요. 앉아.
꿀심하게 뭐 했어? 외국이 맞겠지? 뭐 했어? 뭐 했어?
뭘 뭐해?
몇 시에 일어났어?
11시 50분? 12시? 아니, 형은 보면 웃음이다. 좋은 거야.
나 밥 사줘.
연습 잘 돼?
<laughs> 형 누가 봐도 받은 것 같은데. <laughs> 왜 이거.
오자마자 바로.
벌써부터 기강 잘 잡고 있더라.
나? 승민이 기강 잡아야지.
지훈이 언제 와?
형이랑 9살 차이.
저희 사진, LCK 사진 한번 찍을게요.
어깨 동무는 한.
겹친 느낌, 좋아, 좋아, 좋아요.
어, 내가 좀 더 아래 있지.
좋아요. 둘, 셋.
뭐야, 이렇게 하냐, 어떻게 하냐, 그 얘기 듣고.
둘, 셋.
우리 기태 형님 받들어 모셔야지.
여기 둘밖에 기태라고 안 해.
아니야, 지훈이도 기태라고 해.
지훈이 기한이라 불러.
아, 그래? 기한이야?
요한이도 기태라고 불러.
요한이 형도 기태라고 불러.
그러네. 그 말투가 생각나. 기태야. <laughs> 그 기태야.
근데 21년도 애들까지는 다 기태라고 해.
그래. 네, 인정해, 그래도.
모건 선수 뒤에 문으로 가시면 돼요.
모건 선수 레드카펫 처음으로 하셨는데 좀 어땠어요?
재밌었습니다. 뭔가 떨릴 줄 알았는데 재밌네요. 관종인가 봐요, 제가.
혼자 했는데 좀 어색하지 않았어요?
뭐 어색할 게 있나요? 뭐 해야만 하는 것을 즐겁게 해야죠.
아까 포즈 엄청 잘하시던데.
예, 포즈가 어렵더라고요. 포즈가 맞네. 포즈가 가장 어렵네. 막 인터뷰하는 거나 그런 거는 별로 안 힘들었는데.
이따가 그 뭐 선수분들이나 얘기할 때, 잠시 뭐 얘기할 때 셀프캠 한 번만.
네.
부담 안 가지셔도.
네, 혁규 형이랑 동주랑.
아, 너무 좋아.
난 저런 소리 없었는데.
좋은 선수가 나왔어요.
<laughs>
맞아요.
나 혼자야, 지훈아.
원래 인생은 혼자야.
<laughs> 맞긴 해. 나의 셀프캠에만 나와주겠니?
응?
나의 셀프캠에 한번 나와줄 수 있을까?
그러게 되는 거야?
그래도 되는 거지 뭐.
대신 내가 이거 찍어줄게. 이거 작동 중이야?
들면 된대. 자, 초비 선수를 모셔봤는데요.
아니지. 아니, 줘봐, 줘봐.
근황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이제 또 이제 투병 생활을 하다가 다 청산한 다음에 이렇게 또 시상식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한 번 더 걸릴 일은 없겠죠? 제가 걸릴 것 같긴 한데 저는 안 걸렸거든요. <laughs> 아, 이게 도시락이에요?
응.
형, 잠깐만, 잠깐만. 형, 이쯤 되면 저희 친해져도 되지 않을까요, 형?
저희 친하잖아요.
형 말 편하게 하세요. 형 00? 저 01입니다, 형.
근데 빠른 아, 아닌가요?
만은 아닙니다. 9월이에요. 만은 없어졌잖아요.
아, 없어졌나요?
네.
아, 01년생이에요?
말 편하게 해요.
그럼
그래. 내 셀프캠인데 절대 이거 노린 게 아니라 오해하지 말아주고.
아, 안녕하세요. 아, 컨텐츠 역시 브리온의 컨텐츠 괴물.
인터뷰 잘. 큰일 났다. 밥 먹었어?
밥 안 먹었죠?
밥 맛있다. 이거 닭강정이 맛있으니까.
어? 밥이 왔구나.
밥이 왔으니까 밥 먹으러 가자.
아, 배가 고파가지고.
저기 이제 형 말 우리 좀 편하게 하고 친해 보자고.
아,
맨날 우리 우참하면서 웃음밖에 인사밖에 안 했잖아. 오케이. 친해지게 됐어요.
네?
왔어. 너 감독이야 이제. <laughs>
약간 감독이야? 벌써 팀 만들었어?
그래서
팀 이름이 뭐야?
팀 도모.
뭐 먹길래?
나는 이제
초도모야? <laughs>
동호비
동호비 카페.
돌려야 돼?
밥 먹고 왔어.
아, 나 머리 잘라주면 안 돼? 머리 너무 긴데.
목을 잘라버리면 내가 얼마나 해야 돼?
너 손해배상 청구하면 되지.
메이크업 했어?
아니?
왜? 안 됐어 그냥?
응.
좋은데?
나 지우기 귀찮아. 가야겠다. 촬영 열심히 하고.
그래, 카메라 많으니까 가라야. 왔어, 동주야? 밥 먹어. 들어가면 먹을 거 없대.
역시 새롭게 선보이는 특별상인데요. LCK 글로벌 마케팅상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네, LCK 글로벌 마케팅상은요, 전 세계적으로 LCK 인기가 정말 뜨겁잖아요.
네.
그런데 LCK의 글로벌 마케팅에 지대한 공을 세운 선수에게 드리는 상입니다.
자, 그럼 오늘 LCK 글로벌 마케팅상 발표를 하겠습니다. 수상자는 브리온의 모건 강구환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영광스러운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내년에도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경기장에서 마주칠 때마다 굉장히 마음속 설레는 설신한 모건인데 오늘도 멋진
자, 보여?
빠르게 가자.
애들 빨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안 보여가지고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 이쪽으로 됐어요? 네.
어떠신지 한번 해주세요.
정말 좋은 말씀만 적어주셔가지고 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그 혹시 시상식장에서 흔들고 있었는데 못 보셨죠?
봤어요, 사실. 사진까지는 봤는데 글은 못 봤는데 근데 글 확실히 보니까 네, 잘 적으셨네요.
시상식장에서 오늘 셀프캠 조금 찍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오랜만에 아는 얼굴들도 그렇고 아는 선수들도 이제 많이 만났고 좀 친해진 선수들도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잘 찍었던 것 같아요.
혹시 뭐 상 받을 때 올라가서 좀 못한 말 있으면은.
약간 원래 수상 소감을 되게 짧게를 하려 했는데 뭔가 너무 짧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뭔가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주셔가지고 되게 감사드리고 이제 다음에도 이제 응원해 주시는 만큼 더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고 싶다고 네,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글로벌 마케팅상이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팬분들께 좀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또 글로벌하게 저를 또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상도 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만큼 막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응원해 주신 만큼 계속 좋은 모습 보여줘서 응원할 맛 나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